안녕하세요. Secure Nomad입니다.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속도가 점점 느려지고 특히 게임을 할 때 동일 사양의 컴퓨터임에도 성능을 다 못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윈도우는 기본적으로 여러가지 부가적인 효과들을 주는 것들이 많고 이런 부분들은 CPU나 메모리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가적인 기능을 모두 꺼도 CPU나 메모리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컴퓨터 성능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컴퓨터의 성능을 영끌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원 옵션 변경입니다. 윈도우 키를 누르신 다음에 전원관리 옵션 편집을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원관리 옵션 편집을 들어가 주시면 고급 전원 옵션 설정 변경이 있습니다. 이걸 선택해 주시고 그러면 새로운 창이 나오는데 여기 균형 조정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서 고성능을 선택해 주시면 그 전원과 관련된 모든 설정들이 그 고성능을 낼 수 있게끔 설정이 바뀌기 때문에 고성능으로 바뀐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고, 특정 윈도우 버전에서는 고성능이 최고 성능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최고 성능을 선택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성능 옵션 수정입니다. 내 PC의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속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고급 시스템 설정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고급 시스템 설정을 선택해 주시고 성능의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대부분의 윈도우가 가지고 있는 그 그래픽과 관련된 그런 설정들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최적 성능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체크가 다 풀리게 되고요. 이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 윈도우가 그 최적 설정으로 변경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시스템 오류에 대한 설정을 제외하는 겁니다. 방금 성능에서 설정 간 것 아래에 시작 및 복구에 관련된 설정이 있습니다. 시작 및 복구에 설정을 눌러주시면 시스템 오류에 대해서 기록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시스템 오류에 대해서 관련된 체크 두 개를 푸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그 윈도우가 그 구동되는 과정 중에서 에러가 발생됐었을 때 이거를 MS로 보내기 위해서 리포트를 생성해서 보내게 되는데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하지 않기 때문에 컴퓨터를 좀 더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서비스를 사용하지 않음으로 설정하는 겁니다. 작업 표시줄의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작업관리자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작업관리자를 선택해 주시면 가끔 화면은 사용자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면 자세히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시작 프로그램에 그 시작 시 역량을 봤었을 때 높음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 중 그 사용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체크하셔서 사용 안함으로 바꾸면 됩니다. 요거는 사용자마다 그 화면이 다 다르실 건데 시작 시 역량이 높은 것들을 특히 사용하지 않는 거를 선택해서 사용하지 않음 또는 거의 대부분을 사용하지 않음으로 바꿔놓게 되면은 성능을 좀 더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비스 설정 변경입니다. 윈도우 키를 누른 다음에 서비스를 입력해 주시면 서비스 항목을 바로 들어갈 수 있고요. 서비스 창이 뜨게 되면 여기서 윈도우 서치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럼 중간에서 좀 아래쪽에 있고요. 윈도우 서치를 찾으시게 되면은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속성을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일반에 시작 유형 있고 그 아래 보면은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인지 나오는데 이걸 실행 중인 거를 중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중지됨으로 바뀌고요. 확인을 눌러주시면 그 윈도우 서치 같은 경우에는 내부적으로 이제 indexing을 하는 과정에서 그 리소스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중단을 시켜 놓게 되면은 좀 더 그 컴퓨터에 있는 리소스를 정말 영혼까지 끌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 추가적으로 registry를 정리하는 부분이 필요한데 이거는 거의 대부분의 백신 프로그램에서 registry 정리하는 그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알려드렸던 5가지 설정을 하신 다음에 그 registry 정리해주는 소프트웨어를 실행시켜서 registry까지 정리해 주시면 더 좋고, 현재 이 정도까지만 하셔도 컴퓨터가 좀 더 가벼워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